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안내드릴 매물, 경기도 여주시 상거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은 보시는 것처럼 완만한 평지에 주로 농사를 많이 짓고 있고요. 주택의 뒤편으로는 국유림 숲이 위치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와 거의 맞닿아 있는 오늘 매물은 바로 인근으로 주택이 몇 채 지어져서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나름 작은 단지의 느낌을 주고 있는 곳이고요. 현재 영상으로 보이는 2층 주택, 그리고 바로 옆에 단층 주택 나란히 분양 중에 있습니다. 기존에 나왔던 최초 분양가보다 지금 가격을 조금 인하했고요. 왼쪽으로 보이는 단층주택 같은 경우는 분양가 4억 1천만원, 제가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2층 주택 같은 경우는 분양가 4억 4천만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담보대출은 대략 50% 정도까지 진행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층으로 지어진 목조주택을 기준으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매물 대지 면적은 약 154평, 그리고 도로 지분이 10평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건평 크기는 1, 2층에서 49.5평으로 건축을 했고요. 비교적 넓은 마당 면적과 방 4개까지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건평 크기가 특징인 매물입니다. 1, 2층에는 각각 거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식구수가 많으신 분들이 거주하시기에도 비교적 넉넉한 크기의 넓은 내부 면적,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진입 도로 상태는 6m 이상의 도로 폭으로 비교적 넓은 편입니다. 2차선하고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큰 길가로 진출하기도 용이하겠고요. 주택의 뒤편으로 차량 2대까지는 기본적으로 주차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쪽이 옆집 단층주택하고 조금은 붙어있는 점 확인하시고요. 앞마당 쪽으로 오시면 비교적 네모 반듯한 크기의 넓은 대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잔디나 디딤석, 그리고 조명이나 조경수까지 기본적으로 식재가 잘 되어 있고요. 주택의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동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1층의 거실창 앞쪽으로는 석재데크, 그리고 주방의 앞쪽으로는 바로 수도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넓은 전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도록 구조가 나와 있고요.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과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포치가 시공되어 있는 현관의 방화문 열고 내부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키 큰 신발장이 4칸, 그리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 마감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는 1층의 거실과 주방 공간이 일자 형태의 구조로 비교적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앞쪽으로 시야가 가리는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평생 조망권 그리고 채광도 아주 좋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게다가 기본적으로 창이 아주 많이 넓은 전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더 좋은 편입니다. 거실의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요. 소파는 4인용 이상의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넓은 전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 데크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 주방을 통해서도 바로 앞마당으로 드나들 수가 있기 때문에 동선의 편리함을 잘 확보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거실과 주방의 사이에는 기둥이 하나 설치되어 있어서 파티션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일자 형태로 가구 배치가 되어 있는 주방에도 가운데 식탁은 한 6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3구 인덕션, 고급 개수대, 그리고 대형 후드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 넓은 전창 통해서 바로 앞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1층 바닥 면적만 해도 거의 30평 가까이 될 정도로 아주 넓은 평수로 잘 나왔기 때문에 각 공간 활용하시기는 좋아 보이고요. 주방 쪽에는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을 하나 배치해서 11자 형태의 구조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 편으로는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이나 주방의 창고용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보일러실인데 세탁실로 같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시공되어 있고요. 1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가장 안쪽부터 환기창, 샤워기, 세면대 좌변기까지 작지 않은 크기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1층의 중문에서 바로 정면으로 보이는 곳에는 별도로 또 알파룸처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중문 기준 왼편으로는 1층의 메인 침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메인 침실의 욕실이고요. 공간은 조금 작다고 느껴지지만 구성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욕실 기준으로 왼편에 침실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비교적 넓은 채광 환기창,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고요. 앞마당 쪽으로 트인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개별 온도 조절계까지 시공되어 있는 메인 침실의 모습이고요. 욕실 기준 오른쪽 편에는 아주 넓은 크기의 드레스룸이 확보되어 있는 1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멀바우로 마감되어 있는 2층의 계단, 폭이나 높낮이 적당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계단 올라오시면 바로 2층의 거실이 상당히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2층 거실만 봤을 때 웬만한 전원주택에 1층 거실과 견주어도 될 정도 크기로 공간이 잘 나와 있고요. 가운데 거실을 기준으로 양 옆으로 침실이 하나씩, 그리고 가운데 욕실, 썬룸, 알파룸 공간이 각각 확보되어 있습니다. 2층의 거실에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사계절 내내 이용할 수 있도록 꾸며진 썬룸 같은 공간, 바로 연결할 수 있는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내부 건평 크기만 놓고 본다면 5인에서 6인 가족까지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을 정도로 각 공간이나 구조가 잘 나와 있는데요. 가운데 위치해 있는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역시 환기창, 샤워기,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세팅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창고처럼 활용할 수 있는 멀티룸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2층의 첫 번째 침실인데요. 앞뒤로 각각 넓은 채광 환기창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작지 않은 크기의 2층 첫 번째 침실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개별 온도 조절계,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보실 2층의 두 번째 침실입니다. 역시 앞마당 쪽으로 넓은 채광 환기창, 시스템 에어컨, 개별 온도 조절계까지 시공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집에 멀티룸 공간이나 창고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 활용할 수 있는 분들이 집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2층의 거실을 통해서 드나들 수 있는 내부형 썬룸 공간 보시겠습니다. 가로 세로 폭이 작지 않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다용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내 외부는 전체적으로 살펴보셨습니다. 끝으로 주변 인프라, 교통정보 설명드릴 텐데요. 먼저 인근 버스정류장까지는 도보로 약 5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여주 아울렛까지는 차량으로 5분, 인근 여주 IC까지는 자차 3분 정도 소요가 되겠고요. 경강선 여주역이나 여주 시내권까지는 차량으로 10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의 대형 마트나 상권은 자차 5분 거리에 기본 생활 편의시설 갖추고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여주시 상거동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매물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 유선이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